김대호 TV의 민사집행법 실무 및 법무사 시험 대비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례를 중심으로 정리하기 때문에 문항 위주로 판례라고 생각하시고 정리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민사집행법 실무와 관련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민사집행법을 주로 경매를 하고자 하는 사람이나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 채권 채무관계에 얽혀있는 사람들은 법무사 시험 대비와 병행해서 민사집행법 실무편을 자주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은, 강제집행은 경매로 인해서 낙찰대금으로 배당받은 채권도 있고 또는 동산에 대한 일반 채권에 대한 유동채권에 대한 현금에 의한 강제집행, 압류로 인한 추심과 전부명령으로 인해서 채권을 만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꼭 부동산 경매에 의해서 채권에 만족한다고 보시면 안 돼요. 압류와 추심명령에 의해서 제3채무자의 그 대금을 채권자가 채무자를 대신해서 채권의 만족을 얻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은 변제자의 의사에 기하지 아니하고 행하여지는 것으로서 외적으로 비채변제가 성립될 수 없습니다. 자, 비채변제가 당연히 논리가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에 들어올 수가 없다 이거죠. 자, 비채변제라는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민법상 나오는 용어인데 비채변제는 실제 채무가 없는데도 변제한 경우를 말합니다. 즉 채무가 없는 변제로 부당이득의 일반적인 요건은 충족하지만 부당이득으로 이를 다시 주고서 다시 반환받도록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는 경우에 채무자가 변제한 금액의 반환을 청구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비채변제입니다. 그래서 채무가 없는데 변제한 건 맞는데 부당이득으로 청구할 수 없는 것을 비채변제라고 그럽니다. 어차피 갚아야 할 돈은 맞다 이거죠. 자, 이 비채변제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협의의 비채변제는 민법 742조에 규정되어 있는데 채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알면서 변제한 경우, 채무가 없는데 이를 알면서 변제했다 이거죠. 자, 이를 알면서 변제한 경우에는 당연히 부당이득의 요건은 충족되지만 부당이득의 반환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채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뻔히 알면서 변제한 경우에는 반환은 청구할 수 없다. 그러나 채무자가 그 사실을 모르고 선의로, 채무가 없다는 것도 모르고 선의로 변제한 경우에는 당연히 청구할 수 있겠죠. 자, 원칙은 부당이득의 반환을 청구할 수 없으나 채무자가 그 사실을 모르고 변제한 경우에는 부당이득으로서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게 협의의 비채변제에 대한 논리입니다. 자, 두 번째는 기한 전의 변제. 자, 줘야 할 그 돈은 맞죠? 하지만 기한 전에 미리 돈을 줬다 이겁니다. 민법 743조. 변제에 있지 않은 채무를 변제한 때는 그 반환을 청구하지 못합니다. 어차피 줄 돈이니까. 채무자가 이를 착오로 인하여, 그렇지만 착오로 인하여 변제한 때는 내가 기한이 도래한 줄 알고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착각으로 변제했다. 그럴 때는 채권자는 이로 인해서 얻은 이익을 반환해줘야 됩니다. 자, 기한 전에 들어있는 변제도 채무자가 착오로 인해서 변제한 때에만 채권자는 이로 인하여 얻은 이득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전체 금액에 대한 반환을 청구하지 못하죠. 이로 인한 이득을 반환해줘야 된다 이거죠. 기한에 대한 이득.
자, 3번 도의관념에 적합한 변제도 비채변제에 들어갑니다. 민법 744조 법적으로 변제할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변제하는 경우에 그것이 도의관념에 적합한 것일 때에는 반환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소멸시효 완성 후의 변제는 실제로 채무가 존재하지는 않는 것이지만 소멸시효가 완성됐으니까, 하지만 적법한 권리관계에 기초한 것으로서 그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됐다고 해서 스스로 변제한 것은 반환을 청구할 수 없죠. 자, 4번 타인의 채무의 변제 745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채무자 아닌 자가 착오로 인하여 타인의 채무를 변제한 경우에 채권자가 선의로 그 증서를 훼손하거나 담보를 포기하거나 시효로 인하여 그 채권을 잃은 때에는 변제자는 그 반환을 청구하지 못합니다. 자, 채무자가 아닌 자가 착오로 인해서 타인의 채무를 변제했다 하더라도 채권자가 선의로 그걸 받았으면 그걸로 변제 효과가 발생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비채변제라는 것은 실제 채무가 없는데 변제하는 경우를 말하고, 경우에 따라서 원칙상 그것을 다시 반환을 청구할 수 없는 변제를 비채변제라고 합니다. 당연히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은 비채변제의 논리가 성립될 수 없습니다. 자, 누군가 대신 제3채무자가 대신 변제한다든가 낙찰자의 돈으로 채권이 회수가 된다 하더라도 이것은 비채변제의 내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은 변제자의 의사에 기하지 아니하고 행하여지는 것으로서 외적으로 비채변제가 절대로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낙찰 대금으로 채권을 회수하는 것입니다. 자, 2번 금전 채권에 대한 압류 추심 명령이 있더라도 압류 채권자에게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이 이전되거나 귀속되는 것이 아니라 채권을 추심할 권능만 부여될 뿐이고, 이러한 채권 추심 권능은 압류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채권을 추심할 수 있는 권능을 압류할 수가 없죠. 그래서 금전 채권에 대한 압류 추심 명령이 있더라도 압류 채권자에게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이 이전되거나 귀속되는 것이 아니라 채권을 추심할 권능만 부여될 뿐입니다. 이러한 채권 추심 권능은 별도의 압류의 대상이 될 수가 없다. 여기죠. 자, 3번 집행권원상의 판결문이죠. 또는 집행조정조서라든가 또는 인락조서라든가 이런 집행권원상의 청구권이 양도되어 대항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청구권이 양도됐답니다. 집행 당사자 적격이 양수인으로 변경되며, 양수인만이, 매수인만이 집행권원의 청구권을 양수하는 사람만이 강제집행을 청구할 수 있다 이거죠. 집행 당사자 적격이 양수인으로 변경되어 양수인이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음에 따라 집행채권자가 양수인으로 확정됩니다. 자, 승계집행문의 부여로 인하여 양도인에 대한 기존 집행권원의 집행력은 소멸합니다. 그래서 집행권원을 넘겼던 양도인은, 자, 양수인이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음에 따라서 자기가 갖고 있던 집행권원의 집행력은 이미 소멸하고 승계집행문 부여에 따라서 양수인이 양수인 이름으로 강제집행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면 집행권원상의 청구권이 양도되어 대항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집행 당사자 적격이 양수인으로 변경되며 양수인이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음에 따라 집행채권자가 양수인으로 확정된다. 승계집행문의 부여로 인하여 양도인에 대한 기존의 집행권원의 집행력은 소멸한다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민사집행법 실무 및 법무사 시험 대비해 판례를 중심으로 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1번을 읽어드리면 강제집행에 의한 채권의 만족은 변제자의 의사에 기하지 아니하고 행하여지는 것으로서 외적으로 비채변제가 성립할 수 없다. 성립할 수 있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2번 금전채권에 대한 압류 추심명령이 있더라도 압류채권자에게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이 이전되거나 귀속되는 것이 아니라 채권을 추심할 권능만 부여될 뿐이고 이러한 추심 권능은 압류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자, 3번 집행권원상의 청구권이 양도되어 대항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집행 당사자 적격이 양수인으로 변경되며 양수인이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음에 따라 집행채권자가 양수인으로 확정된다. 승계집행문의 부여로 인하여 양도인에 대한 기존의 집행권원의 집행력은 소멸한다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민사집행법 실무 및 법무사 시험 대비 판례를 중심으로 한 정리였습니다.
참고로 김대호 TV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 평생교육원에서 주 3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TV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